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신앙 서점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또 찾아가는 서비스의 일환으로 일산에 왔습니다. 일산에서 오늘 여러분에게 이렇게 귀하게 또 소개해 드릴 분들이 계셔서 제가 직접 아침부터 일산까지 오게 됐는데, 오늘 제 옆에는 특별히 두 분의 게스트가 계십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풍성한 삶의 유영택.
유혜연입니다.
아, 우리 이제 부부 선교사님으로서 이렇게 사역을 어, 하고 계시고, 특별히 아, 이제 상담 쪽에 이렇게 사역을 지금 하는 걸로 알고 제가 있는데, 아, 일단 아, 우리 지금 모르시는 분들도 처음 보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어, 좀 인사를 간단하게 소개에 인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누구 먼저?
아, 먼저 하세요.
<laughs>
아니, 먼저 하세요.
아, 아, 먼저
어, 네.
먼저 하세요.
하세요.
아, 먼저 하세요.
아, 먼저
아, 양보심이.
아, 네, 먼저 하세요.
<laughs> 제가 먼저 할까요? 레이디스 퍼스트니까.
네, 레이디 퍼스트.
예, 예.
네.
반갑습니다. 저희는 사실 한국을 이민을, 한국에서 이민을 떠난 지가 꽤 오래돼서 외국에서 이제 미국에서 생활을 많이 하다가 또 중간에 이제 선교지, 음, 저희가 보통 얘기한 대국에 가서 이제 사역을 좀 하다가 재작년 칠월에 한국으로 어, 뭐 귀국은 아니지만, 예, 저희 선교 베이스를 옮긴다는 개념으로 재작년 한국에 들어와서 이제 한 일 년 정도를 지나면서 뭐 다 아시겠지만 팬데믹이 오고, 어, 그래서 저희가 계획했던, 아, 요즘 다 그렇죠.
음. 네.
인간이 계획했던 것들이 다 진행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 저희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계획했던 어떤 사역이나 선교의 그런 방향으로 가지 못하는, 가지 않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한국에 있는 가정들, 한국에 있는 교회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고요.
음.
음, 그 가정들과 교회를 바라보는 하나님의 마음이 들어오기 시작했고요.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 예, 체류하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풍성한 삶 연구소라는 상담, 음, 이거는 영리로 지금 진행이 되지만 상담 연구소를 시작을 했습니다.
네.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사역이었고요. 어, 저희가 섬겼던 선교지를 계속 섬겨야 했었고, 그리고 지금도 섬기고 있는데, 어, 예상하지 않았던 곳에 하나님이 오게 하시고 사역의 기회를 만들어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와서 가정들, 그리고 부부들, 그리고 부모와 아이들과의 관계 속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 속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좀 보면서 조금 더 효과적으로 도울 수 있는 방법이 뭘까를 찾다가 이렇게 풍성의 삶 연구소까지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연구소를 설립하게 되시고 깨어진 가정에 대한 사역들을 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
어, 처음에 이제, 어, 처음 우리나라에 있다가 이제 해외로 나가는 그 결단이 좀 어려운 결단이었을 것 같아요. 처음에 어떻게 해외에 나가셨나요?
사실은 저는 중학교 이 학년 때 저희 부모님하고 저희 식구가 이민을 갔어요.
음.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한국에 삼십팔 년 만에 돌아왔다고 얘기를 해야죠. 예. 그래서 꽤 오래됐죠. 예. 그래서 미국에서 이제 중고등, 대학, 뭐 대학원, 결혼하고 사역하고가 이제 미국에서 더 많은 시간을 보내, 보냈죠. 예.
음.
그리고 나서 이제 이천사 년도에 예, 선교지로 갔다가 그다음에 구 년 만에, 어, 안식년으로 다시 이제 미국을 돌아갔는데 여러 가지 상황들 때문에 다시 선교지로 갈 수 없는 상황이 됐어요. 그래서 그 사이에 칠 년을 이제 미국에서 있다가 이제 재작년에 이제 한국으로 오게 됐죠.
<laughs>
예, 그래서 저희도 몇 번 이 대륙 이사를 했습니다.
네. 어, 저는 어, 이십 세, 어, 스무 살 때, 아, 가족들과 함께 미국에 이민을 갔습니다. 그래서 대학과 신학대학원 그리고 어, 또 사역을 미국에서 많이 했고요. 한국에 돌아온 거는 삼십오 년 만에 돌아온 거죠. <laughs> 예, 그래서 뭐 돌아왔다고 지금도 말하기가 좀 어려워요. 왜냐면은 여전히, 어, 생각과 마음은 물론 한국에도 있지만 또 저희가 섬겼던 선교지에도 있고 또, 또 미국에도 있고, 그래서 저희는 사실 한국을 선교의 하나의 정거장처럼 여기면서 여기서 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좀 다 할 수 있도록 한국만이 아닌 다른 곳까지 생각하면서 이렇게 왔는데, 그런 또 새로운 기회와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봅니다.
어떠세요? 좀 한국에 물론 코로나라서 작년에는 좀 다 전 세계적으로 힘들었지만 좀 마음의 푸근함이나 뭐 이런,
상당히 그 다른 모습을 이제 보게 되는 것이죠. 뭐 삼십오 년, 삼십팔 년의 시간이라는 건 상당히 긴 시간일 수 있는데, 하지만, 어, 그 신앙 또는 교회, 믿음 공동체 관점으로 보면은 이민교회도 사실은 한국교회하고 뭐 분리될 수 없는 관계이기 때문에 이민교회를 섬기면서 많은 것을 또 한국과 연관시켜서 볼 수 있어서 어떤 부분은 새롭고요. 어떤 부분은 여전히 이렇게 끈끈하게 연결되어 있는 것을 음. 다시 이번에 돌아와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 정말 그 어린 나이에 또, 어, 나가게 되시고, 아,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런 좀 특별한 소명과 또 결단이 아, 있지 않았을까. 안 그러면 그러기 힘들 것 같은데, 네, 어떠세요?
사실은, 어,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제 부모님이 신앙생활을 하고 계셨기 때문에 그렇게 자랐어요. 어, 우리 가족에서 제일 막내로 늦게 태어나긴 했지만은, 어, 부모님 입장에서도. 그런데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이제, 어, 그때 당시에 씨씨씨에서 중고등학생을 대상으로, 어, 사역을, 특별한 사역을 하겠다고 해서 그 에이치씨씨씨라는 큰 모임을 여름에 수련회를 했는데, 그곳에 가서, 아, 그 목사님, 강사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중국이라는 나라에 헌신을 했어요. 아, 그리고 난 후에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그래도 여전히 한국에서 공부를 하고 한국에서 뭔가를 이루려고 했는데 이게 하나님이 아니면 제가 <laughs> 대학을 세 번을 낙방을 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나서는 이제 부모님들이 그 전에 이미 미국에 이민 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저 막내인 저를 좀 잘 학교를 맞추게 하려고 했는데 그게 안 되면서 이민을 가게 됐죠. 그래서 이민을 갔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민을 가면은 한국과 멀어지고 어, 제가 헌신한 그 사역적인 선교적인 면에서 멀어지는 걸로 생각은 있었는데 나중에 뒤돌아보니까 하나님의 더 멋진 계획과 의도가 그곳에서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 훈련 받고 공부하면서 이제 선교를 위한 준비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중국을 품었고, 그렇죠. 네, 그리고 그 실제로 그 중국에서 사역한 거는 또 이제 미국에 가셔서 공부를 한 뒤에, 뒤에 어, 어쨌든 그 품은 기도의 제목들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또 중국 쪽으로 보내주신 것 같다라는 생각.
열여덟 살 때 헌신을 하고 사실 중국은 상당히 늦게 하나님이 들어갈 수 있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마흔이 돼서 들어갔어요. 예, 그래서.
모세의 <laughs>
<laughs> 근데 뭐 지금도 뒤돌아보면은 너무 늦은 듯한 느낌이었는데 사실은 지금 들어보니까 가장 적절한 시간에 하나님이 갈 수 있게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훈련을 통해서
네, 맞습니다.
음.
대표님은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는 이제 팔십이 년도에 부모님과 같이 이민을 갔는데, 이제 그때가 중학교 이 학년, 예, 중이병, 예, 중이병, 예, 한창 감수성이 예민할 때, 사실 한국에서는 저희도 모태, 저도 모태 신앙인데, 이제 한국에서는 그냥 편안한 가정, 뭐 부유하거나 뭐 그렇지 않았지만 아주 편안하고 안정된 가정이었어요. 그래서, 어, 교회 신앙생, 교회는 갔지만 정말 인격적으로 신앙을 제가 이렇게 예수님을 만났다 이렇게 할 수 없는 그냥 교회 왔다 갔다 했던 그런 상황들이었는데, 음, 이민을 한 그때는 사실 이민들이 다 어려운 이민이었어요.
음.
요즘은 좀 이민을 좀 다르게 가시지만, 그래서 딱 이제 이민을 갔는데 한국에서 살았던 어떤 그런 삶의 안정감이 당연히 없겠죠. 아무것도 없고 이제 부모님은 한국에서 안정된 뭐 이제 교사 생활도 하시고 그러다가 그런 모든 것들이 없어지고 정말 이제 바닥, 예, 이민 생활을 하고, 저는 이제 바로 학교에 투입이 됐죠. 중학교 이 학년 이제 중학교를 딱 갔는데, 어, 저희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이제 한 미국에 비행기 딱 내리고 한 이, 삼 일 만에 이제 학교를 가기 시작을 한 거죠. 그래서 그 이, 삼 일 만에 진짜 학교를 딱 들어가서 이제 혼자서 이렇게 교정을 이렇게 걸어 들어가는데, 근데 학교마다 다 있잖아요. 국기 게양대. 이제 당연히 그 나라는 국기 게양대가 앞에 있어서 제가 걸어가는데 국기 게양대 앞에 제 발걸음이 딱 멈추는 거예요. 그리고 딱 위로 올려보니까 굉장히 낯설은 태극기가 아니고 당연히 성조기가 날리는 거죠. 근데 그 딱 밑에 섰는데 마음이 확 무너지면서 어머, 내가 왜 이 국기 아래 서 있고 나는 이, 이 자리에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고, 그리고 느낌이 확 그게 오는 거예요. 정말 이 세상에 나 혼자밖에 없고 이, 수, 이 순간에 내가 없어져도 이 학교에 나 아는 사람 하나도 없고 우리 가족 외에는 정말 슬퍼할 사람 울어줄 사람도 없겠다. 그래서 그 순간에 굉장히 많이 어, 삶을 돌아보고, 아, 정말 하나님이 계신가? 계시, 계시다면 나를 좀 이 상황에서 나를 붙잡아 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많이 하는 포인트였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민이라는 그런 결정과 이민이라는 큰 그런 모험이 어, 특별히 저에게는, 저희 가정에게도 굉장히 큰 도전이었지만 저에게는 꼭 있어야 돼. 예, 그래서 사역자의 길을 가게 되는 어떤 굉장히 큰 전환점이었죠.
음. 음.
예, 그래서 이제 그때 다시 어, 신앙을 다시 재점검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고등학교 한 이 학년, 삼 학년 되면서, 아, 이 세상에 가장 의미 있는 건, 어, 가장, 그리고 재미있는 건, <laughs> 그리고 다 가치 있는 건, 어, 사역을 해야겠다.
음.
예, 그것이 뭐 어떠한 모습이든지, 그것이 뭐 전, 뭐 목사든지 전도사든지 선교사든지, 그때는 정확하게 잘 모르니까, 그래서 아, 이제 정말 풀타임으로, 전임으로 사역을 해겠, 해야겠다라고 이제 마음을 먹었죠. 예.
두 분 다 어떤 이제 큰 어떤 삶의 어떤 이정표가 있으셨고 그 가운데에서 또 하나님의 부르심을 음, 찾았다는 그런 생각이 아, 드네요.
네.
그러면 신앙생활도 그런 한인교회에 출석하시면서
이민의 삶의 그때 당시는 중심이 교회 중심이었어요. 예, 뭐 어떤 분들은 신앙인이 아닌데도 주일 되면 다 교회로 올 수밖에 없는, 왜냐면 한인, 우리 한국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어, 그래서 교회 중심의 이민의 삶이었고, 어, 당연히 이제 저희들은 거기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신앙의 삶을 살 수 있었고, 대학을 가면서 바이올라 대학을 가기 시작을 했는데, 그때부터는 이미 이제 사역을 시작을 하게 돼서 조금 일찍부터 사역을, 어, 주일학교나 교육부에 섬기는 사역을 하기 시작을.
그럼 두 분이 한인교회에서 만나신 같은 같은 교회에서?
그렇습니다. 아, 네.
어, 만난 거는 학교에서, 바이올라, 예, 캠퍼에서, 예, 바이올라 대학에, 캘리포니아에 있는 엘에이 쪽에 있는 이제 기독교의 사립 학교죠.
네. 캠퍼스 커플. <laughs> 기독교, 예. 기독교, 예, 대학.
예.
네, 그런 이제 귀한 만남을 통해서 여기까지 오시게 되었고, 제가 이제 우리 선교사님들 인터뷰를 준비하면서 가장 또 흥미로웠던 부분이, 물론 이제 사역적인 면도 있지만 오남매의 <laughs> 부모가 되신다고 해서 그 부분이 가장 어떻게 보면 가장 또 재밌어 하시고 그럴 것 같아요.
네. 어, 오남매의 아빠 엄마가 됐는데, 사실은 어, 제가 이제 바이올라 대학에서 아내를 만나서 연애를 한 이 년 반을 하면서 어, 아내에게 어느 날 이런 질문을 했어요. 나는, 어, 이제 말씀을 공부하면서, 어, 나중에 결혼을 하면 아이를 열두 명을 낳고 싶다.
한타스. 혹시 한타스 아시나요?
예, 한타스.
한타스.
예, 그 성경에 유명한 사람들은 그냥 기본이 한 열둘씩 난 것 같았어요.
열두 제자도 있고.
예, 그래서 이 열둘이라는 숫자가 상당히 좋아서 그랬더니, 어, 일반적인 자매라면 거기에 대한 답변이 이제 아유, 그건 너무 많다 이렇게 하는데 저한테 반응을 어떻게 보였냐면 답을 어떻게
<laughs>
어, 날 수 있지.
했냐면
열둘 날 수 있지.
라고 한 거예요. 어, 그래서 저는 그날 이후로 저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열둘을 낳을 수 있는, 아니 저에게는 나고자 하는 여자라면 뭔 일을 못 하겠어요. 예, 그래서 이제 결혼을 했고요. 어, 대학원을 같이 또 공부하러 갔고, 그리고 나서 대학을 아내가 마칠 즈음에 이제 첫째 아이를 낳으면서 했는데, 원래 계획은 열둘이었기 때문에 열심히 아이를 낳으려고 했더니 첫 아이가 딸, 그리고 둘째가 아들. 그리고 나서부터는 아내가 딱 하는 말이 더 이상 아이를 낳을 필요가 없다. 왜 그랬죠?
네, 아들도 있고 딸도 있는데 이제, 예, 이제는, 예, 예, 백 점이잖아요.
이미 몇 점이에요, 그게. 예.
백십 점이잖아요.
예. 네.
그래서 이제는 어서 준비하고 공부하고 뭐 사역하고 뭐 선교의 마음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아들 있고 딸 낳았으니까 이제 됐다 이렇게 말을 했죠.
그랬더니 제가 약속을 이제 처음에 연애할 때 했던 거로 끊었죠. 아니, 그때 분명히 열두 명을 낳을 수 있다고 하지 않았느냐.
네네.
열두 명 낳을 수 있는데 왜 지금 갑자기 마음을 바꿔서 둘 낳고는 더 이상 안 낳으려고 하느냐. 했더니 하는 말이,
음, 그래서 제가 대답을 어, 날 수는 있다고 했지 내가 난다고 한 적은 없다.
네.
내가 언제 난다고 했느냐. 내가 날 수 있다고 했다 이렇게 했죠.
네. 그때 깨달은 게 뭐냐면, 아, 하나님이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는데 말로는 남자가 절대 여자를 이길 수 없다라는 걸 깨달았어요. 예.
아멘.
그런데 이제 또 제가 그래도, 아, 그때 당시 사역을 하면서 목사가 되고 또 영적인 리더니까 그때부터 얘기를 하기 시작을 했죠. 그때 했던 얘기가 뭐냐면은 이렇게 얘기하고 저렇게 했는데 그래도 더 이상 애를 낳지 않겠다고 하는데 본인이 앞으로 가정사역을 하고 싶다고 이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어디를 가든지 교회 그리고 믿는 사람들 그러면서 하겠다고 해서 그때 제가 이 말을 했죠. 두 아이의 엄마로서 가정사역 아니면 세 아이의 엄마로서의 가정사역. 이거 한번 좀 생각해보고 듣는 사람 입장에서의 이 중요성을 한번 생각할 필요가 있다.
어, 다르게 와닿아요. 확실히.
그렇죠.
네.
확실히 다르죠.
네, 네, 네.
예, 그랬더니 결과의 차이가 나타나기 시작했죠.
제가 그래서 그 말에 자, 두 아이의 엄마의 권위와 세 아이의 엄마의 권위, 자녀교육, 부모교육 할 때 다르다는 게 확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확 들어오면 저는 또 바로 실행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바로 셋째를 낳죠.
와, 대단하시다.
<laughs> 그래서 둘째하고 셋째의 차이가 한 삼 년 반 정도 나죠.
네, 그렇죠.
아,
예.
네,
조금 텀이 나고
네, 또 좀 텀이 나죠.
네, 네.
그러면서 이제 그런 어떤 사역의 어떻게 보면 별 같아요, 별.
음.
훈장. 네.
<laughs> 네.
별 다섯 개. 네, 장성급의.
네. 그런데 이제 셋을 낳고 나서는 이제 아내가 저한테 그런 부탁을 했어요. 어, 이제 앞으로 사역도 해야 되고 우리가 할 일이 많기 때문에 어, 좀 이렇게 저의 공장을 좀 폐쇄했으면 좋겠다. <laughs> 요즘. 어, 그래서 어, 셋째를 낳는다 약속했기 때문에 저도 약속을 했고, 어, 그리고 약속을 사실은 지켰습니다. 어, 정말 지켰어요. 가서, 어, 가서 수술을 하고 남자로서 해야 될 수술을 다 했는데, 어, 수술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분명히 어, 그, 그곳에 있는 의사와 간호사들이 가르쳐준 대로 최선을 다했고 했는데, 어, 아내에게는 어, 넷째가 생긴 거예요.
어, 네네.
예, 그거는 그래서 감사하게, 그렇죠.
선물이죠, 뭐 하나님.
그래서 제가 책임지지 않고 선물을 받는 이런 역사가 일어났죠.
아,
예, 그게 이제 넷째까지의, 넷째의 기적입니다.
네.
그러면 넷으로 끝났어야 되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검사를 다시 해봤더니 이제 수술이 잘 됐다. 이제는 아이가 절대 생길 것이 뭐 아니다라고 했죠.
아니다.
근데 어떤 일이 일어났죠?
그래서 넷째를 딱 가졌을 때가 제가 사실은 이제 박사 논문을 쓸 때예요. 그러니까 셋째까지는 들쳐업고 뭐 이렇게 하면서 공부를 했는데 이제 논문이 들어가면서 넷째가 생겼을 때 저는 아, 이거는 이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그래서 이 논문을 내려놓고 저희가 이제 그 선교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넷째가 이제 세 살 때 이제 선교지로 들어갔거든요. 들어갔는데 제 마음속에 아, 하나님 제가 이제 하-, 박-, 공부 학위를 못 끝냈으니 마음에 뭔가 좀 아쉬움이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제가 그러면 언어를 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지금 언어를 좀 열심히 해서 잘 준비돼서 잘 사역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 언어를 막 일 년 열심히 했어요. 아침, 점심, 저녁으로. 그런데 한 일 년 반이 지나간 어떤 포인트부터 어, 밥만 먹으면 오후에 점심 먹으면 너무 졸린 거예요. <laughs> 졸려서 옆으로 의자에서 예, 오후 시간에 떨어질 것처럼 졸린 거죠. 근데 그때 이제 다섯째가 생긴 건데 하나님 만들어 놓으신 이 몸이 굉장히 신비롭잖아요. 어디가 상처가 나면 다시 자기 본 모습으로 회복하는 회복성이 있는데 아마 저희 남편의 몸은 아주 회복 탄력성이 굉장히 <laughs> 강한 것 같아요.
음. <laughs>
그래서 사실 오 년 만에 다시 모든 것이 회복이 돼서 그래서 넷째하고 다섯째는 오 년의 차이가 나는 거죠. 예.
네.
그래서 다섯째가 그렇게 정말 선물같이 기적같이 저에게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다섯째는 이제 Made in China라고 하죠. 예, 예, 미국, 중국에서.
요즘에 많이 이제 좋아졌죠.
예, 네. 그래서 Made in China를 싫어하는 분들에겐 제가 상당히 <laughs> 섭섭해합니다. 예. 근데 그래서 지금은 아이들을 다섯 곳이 이제 가정에 있고 이제 다섯 아이의 엄마 아빠가 됐죠. 네, 너무 행복해요.
그러면 첫째부터 넷째까지는 Made in 유에스에이,
<laughs>
네, Made in 유에스에이인데, 예.
그렇습니다. <laughs> 예.
China. 네.
예.
아, 정말 이렇게 대륙을 넘나들면서 <laughs> 또 다섯 명의 그 이제 아이들 지금은 이제 거의 많이 이제 손이 안 갈 정도로 컸고, 예, 그 아이들이 이렇게 연락도 자주.
그럼요. 예, 아이들은 뭐 벌써 큰 아이는 결혼을 했고요.
예.
그 다음에 벌써 나이가 스물여덟. 예, 그 다음에 그 이어서 순서대로 딸, 아들, 아들, 딸, 딸 이렇게 순서가 돼서
한국에도 살고 계시고 미국에도
아들 둘은 미국에서 지금 또 공부도
아,
음.
하고 직장 생활도 하고 있고요. 그 딸들 셋은 이제 한국에서 아, 어, 또 직장 생활과 학교 예, 가까이
한국에 같이 지금 지내고 계시고.
네.
있습니다. 결혼하지 않은 딸들은 저희하고 지내고 있고 큰 딸은 이제 결혼해서 남편하고 같이 생활하죠.
네. 정말 오남매 이야기, 예, 이렇게 더 자세한 이야기 또 궁금하신 분들은 네, 풍성한삶연구소 유튜브 방문하셔서 우리 선교사님들과 아, 또 이야기 나누시면 소통하시면 아, 될 것 같습니다.